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형 지엘에스 모델의 마이바흐 바디킷 작업 진행이 좋습니다. 블랙 차량에 블랙 마이바흐 바디킷 적용됐고요. 신형 디자인이라는 거 딱 보면 알죠. 이제 본넷 그릴에 마이바흐 각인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세워진 삼각별 디자인으로 들어갔고요. 하단에 마이바흐가 덕지덕지 그려진 네, 에어홀로 교체가 됐습니다. 뒷 범퍼도 교체가 됐고요. 이전과 크게 달라진 거 없는 스타일인 거 네, 딱 보면 아시죠? 이 모델은 GLS 사오공 모델이었는데요. 하단에 머플러가 보이진 않아도 이렇게 가로바 들어간 거, 이게 재질이 참 중요한데 플라스틱이 아니라 스댕 재질로 들어가는 거예요. C필러 엠블럼은 순정으로 들어가고요. 지엘에스 육백 로고 싸제로 들어가고요. 여기 마이바흐 로고도 싸제로 들어가요. 순정으로도 교체가 가능한데 굉장히 비싸가지고 뭐 별도 비용이 추가가 좀 됩니다. B필러에 크롬도 들어갔습니다. B필러 크롬은 순정으로 들어간다면 일체감이 가장 훌륭한데요. 이제 순정이 너무 비싸가지고 이런 거 싸제로는 그냥 서비스로 부착해 드리고 있어요. 위에다가 양면 테이프로 덧붙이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런 게 조금 신경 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여기 신경 쓰이면은 순정으로 교체를 해야 돼요. 휠은 신형 디자인도 들어가는데요. 요거는 출고 당시 휠이 이십이 인치여 가지고 이십이 인치로 구매를 해서 장착해 드렸어요. 이십삼 인치로도 인접은 가능한데 타이어까지 함께 구매를 해줘야 돼가지고 비용적인 부담이 조금 있죠. 이십일 인치라면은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이십이 인치까지는 그래도 꽤 웅장하게 보여가지고 네, 이 정도도 뭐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가장 좋은 건 이십삼 인치로 바꾸는 건데 요거 보시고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 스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열로 갈수록 더 넓어지는 디자인이어가지고 뒷자리를 위한다는 느낌이 팍팍 들죠. 일 열에서 이 열로 가면 두꺼워지는 거 다른 각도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단에 있는 마이바흐 로고 도어 스커프도 함께 교체가 됐고요. 실내 우드 트림도 피아노 트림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시트백 커버까지 함께 교체가 됐어요. 오늘은 블랙으로 장착된 사례고요. 앞 좌석도 도어가 이렇게 피아노 트림이 쭉 이어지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장착된 피아노 트림은 싸제 제품이고요. 순정은 굉장히 비싸가지고 뭐 굳이 추천은 안 드립니다. 핸들은 잠자리 핸들로 출고가 됐는데요. 마이바흐 로고를 넣으려면은 이제 T자 핸들로 작업이 되어 있어야 되죠. 그래가지고 핸들까지 교체된 사례예요. 여기 핸들이 은근히 비싸가지고 잠자리 핸들이라면은 조금 네, 비용이 좀 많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요게 이제 T자 핸들로 출고를 받으시면은 조금 이득 보는 부분도 있고요. 손목 거치대까지 이렇게 추가해 줬어요. 다른 각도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트위터도 교체가 됐고요. 요거는 테두리 ambient 방식이에요. 지엘에스 신형 바디킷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